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 주택시장 냉각이 가속화하는 가운데 노스욕 등 일부 지역의 집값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한인이 많이 거주하는 노스욕 중에서 윌로우데일 이스트 지역의 경우 단독주택 평균 집값은 이백오십여만 달러로 전달과 비교해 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광역 토론토 단독주택 가격이 이 년 만에 처음 하락한 것과는 달랐습니다. 십 년간 평균 집값이 가장 높았던 때는 이천십칠 년 팔월로 삼백여만 달러에 달했고 올해 최고치는 이월 이백팔십팔만 달러로 다섯 달 동안 삼십팔만 달러가 하락했습니다. 콘도 가격은 칠십삼만여 달러로 한 달 새 일 점 팔 퍼센트, 일 년 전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단독도 백육십오만여 달러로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올랐으며 반면 타운하우스는 구십오만여 달러에 그치며 유월보다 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와는 달리 윌로우데일 웨스트 지역은 모든 주택의 가격이 한 달 새 떨어졌습니다. 단독주택은 백구십만여 달러로 한 달 새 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는데 다만 일 년 전보다는 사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콘도는 칠십일만여 달러로 일 년 전과 비교해 사 점 사 퍼센트 올랐지만 한 달 새 무려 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반단독은 백십칠만여 달러로 한 달 동안 구 점 이 퍼센트, 일 년 전에 비해서도 영 점 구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유월과 칠월에 큰 변동이 없었던 타운하우스는 일 년 전보다 사 퍼센트 하락한 팔십일만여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두 지역의 가격을 비교해보면 단독주택은 이스트와 웨스트가 백 퍼센트대로 비슷했으며 콘도는 웨스트 지역이 백이십사 점 팔 퍼센트로 백 퍼센트인 이스트 지역보다 더 올랐습니다. 반면 타운하우스는 웨스트보다 이스트 지역이 더 상승했습니다. 리치몬드 힐 지역의 단독주택 가격은 백구십육만여 달러로 한 달 새 십육 점 팔 퍼센트, 일 년간 육 점 육 퍼센트 올랐으며 십 년 동안엔 백이십육 퍼센트 뛰었습니다. 반단독도 일 년 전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한 달 새 이 점 칠 퍼센트 올랐고 타운하우스도 각각 십칠 퍼센트와 십일 퍼센트씩 급등했는데 콘도는 유월 이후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반단독과 타운하우스 가격은 백사십오 퍼센트 이상, 콘도는 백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온타리오주 병원 인력 노조가 의료 시스템 붕괴를 경고했습니다. 십이만여 명이 속한 관련 노조는 오늘 합동 기자회견에서 현재 인력을 유지하는 동시에 새 인력을 충원할 수 있는 대책을 발표하고 즉시 시행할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임금 인상폭을 일 퍼센트로 제한한 법을 폐지하고 퇴직을 막기 위해 인센티브를 도입하며 보육시설과 같은 현장 지원을 더 늘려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또 온주 재학생의 학비 면제와 재정적인 인센티브 추가 도입도 덧붙였습니다. 노조는 온주민 구십 퍼센트가 제때 치료를 받고 있다는 덕 포드 수상의 어제 발언은 사실이 아니라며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응급실이나 중환자실, 일부 병동 폐쇄를 막기 위해 병원과 의료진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한계에 다다랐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는 휴가 시즌 때문이 아니라 코로나 이전부터 이미 누적된 문제라며 지금 즉시 강력히 대처하지 않으면 남은 인력마저도 지칠 대로 지쳐 모두 빠져나갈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최근 중환자실 세 곳을 폐쇄한 토론토 제너럴 병원에 이어 토론토 아동병원도 인력난이 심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정부가 여전히 실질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다며 노조는 비난했습니다. 의료진들도 인력난으로 인해 응급실 등의 환자 대기 시간이 점점 더 길어지고 있다며 제때 적절한 치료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런 병원 인력 부족은 온주뿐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각주 수상들이 의료비 확대 지원을 연방정부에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설문조사에서 온주의 간호사 두 명 중 한 명은 이직을 고민 중이라고 응답했습니다. 휘발유 하락세가 주말까지 이어질 거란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세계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의 증산 발표 덕분입니다. 오늘 전문가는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 남부 지역의 휘발유 가격이 오늘 육 센트 하락한 데 이어 내일 팔 센트 더 떨어지며 일 달러 오십구 점 구 센트까지 내려간다고 예측했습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무려 이십 센트가 내려가는 겁니다. 또 일요일에도 이 센트 더 하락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메트로 vancouver 지역도 오늘 리터당 기름값이 소폭 낮아졌습니다. vancouver와 버나비, 서리와 리치몬드 지역은 일 달러 팔십육 점 구 센트에서 일 달러 팔십구 점 구 센트 사이를 기록했습니다. 또 프레이저밸리 일부 지역은 주말에 가격이 더 내려가며 일 달러 팔십 센트 아래로 떨어질 것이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로어 메인랜드 일부 지역에선 휘발유 부족 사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부지만 수일째 문 닫는 주유소들이 있는 건데 미국 워싱턴 정유공장 폐쇄에 더해 여러 요인이 함께 작용하기 때문이란 설명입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경찰이 네 건의 연쇄 성추행 사건의 십 대 용의자를 이례적으로 공개 수배했습니다. 자전거를 탄 십 대 용의자는 지난달 칠 일과 팔 일 스카보로 가티노 하이드로 코리도 트레일에서 여성 두 명을 잇따라 성추행하고 이어 이십이 일과 이십삼 일에는 이스트 던밸리 트레일 인근에서 오십 대 여성 두 명을 성추행했습니다. 앞서 용의자 인상착의를 공개했지만 수사에 진전이 없자 경찰은 이례적으로 소년의 이미지를 공개하고 적극적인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용의자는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갈색 또는 금발의 짧은 머리이며 당시 빨간색 티셔츠에 검은색 반바지, 군복 무늬의 백팩에 짙은색 산악 자전거를 타고 있었습니다. 온타리오주 필지역 경찰이 팔 년 전 당시 미성년이던 여자 해군 사관생 두 명을 상대로 성범죄를 저지른 지도자를 체포했습니다. 최근 삼십일 세 해군 사관학교 지도자를 성착취와 성적 간섭 혐의로 체포한 경찰은 추가 피해자가 더 있을 것으로 보인다며 용의자 얼굴을 공개하고 적극적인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노스 vancouver에선 사십 년 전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 당시 학생 일곱 명을 상대로 성범죄를 저지른 혐의로 팔십이 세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노스 vancouver 연방경찰은 성범죄 대부분이 지난 천구백칠십 년부터 팔십이 년 사이 어퍼린밸리 초등학교에서 벌어졌고 몇몇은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 발생했다며 용의자 이름은 공개하지 않았으나 추가 피해자가 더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두려워하지 말고 경찰에 적극 신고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대중교통위원회 티티씨가 여러 분야의 전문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공급업체와 협력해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전문가와 각 분야에 적합한 인재 확보를 담당하는 매니저, 여러 프로젝트를 조정하고 관리하는 프로그램 매니저 이외에 트랙 설계와 보조, 기계 설비, 기계 정비 관련 엔지니어를 채용하고 있으며 유지보수와 거푸집 목수, 열차 판금 작업과 페인팅, 수리 작업자도 찾고 있습니다. 각 분야 관련 교육과 경험이 있는 사람은 지원 가능하며 부서에 따라 최고 십이만여 달러에서 십오만여 달러의 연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티티씨는 이번 주말 지하철 일 호선 로렌스에서 세인트클레어역의 운행이 중단되고 셔틀버스가 대체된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전문가들의 예상을 깨고 캐나다 전국에서 두 달 연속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지난 유월 사만 삼천여 개에 이어 칠월에도 삼만 육백여 개의 일자리가 사라졌으며 자영업 분야에서 오만 구천여 개 일자리가 문을 닫은 유월과 달리 칠월에는 공공 분야에서 무려 오만 천여 개가 사라졌는데 특히 간호사를 포함한 의료 분야에서만 이만 이천여 명이 구조조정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떠났습니다. 또 지난달엔 일하고 싶어도 마땅한 일자리를 찾지 못한 사람이 백만 명에 달했습니다. 실업률은 직장을 구하는 구직자 수가 크게 감소하면서 전달에 이어 사 점 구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최근 간호사 인력난이 심화되며 응급실과 중환자실이 문 닫는 사태에 이른 가운데 전문가는 향후 경제성장 둔화가 예상되면서 일부 분야의 고용시장은 약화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